아, 오래전에 유럽의 어느 가정에서 아버지가 어린 아이들 셋을 데리고 어, 유람선으로 세계여행을 떠났습니다. 아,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어, 세계를 알고 또 견문을 넓혀주고 싶어서 세 아들을 데리고 유람선 타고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 그 유람선이 풍랑을 만나게 되고 해변에 좌초하게 됩니다. 어, 배는 구멍이 나서 바닷물이 콸콸 들어오고 그래서 배는 가라앉아가고 그래서 각자가 가까이에 있는 해변까지 스스로 힘으로 헤엄쳐 가야만 하는 아주 절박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어, 이 아버지가 세 아이를 업고 해안선으로 헤엄을 쳐갈 수는 없었기에 아들을 하나씩 하나씩 데리고 그 아버지가 해안가까지 헤엄쳐 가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리고는 아이들을 그 배 난간에다가 묶습니다. 파도나 또 바람에 휩쓸려 가지 않도록 묶어 놓은 거죠. 이제 큰 아이부터 그 등에 매달리라고 하고는 아버지가 바다로 들어가 해변가까지 데리고 헤엄쳐 갑니다. 혼자 헤엄쳐 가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닌데 아이를 업고 헤엄쳐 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겠습니까? 그럼에도 이 아버지가 첫째 아들 데려다 놓고 다시 배로 옵니다. 그리고 둘째 아이 묶어 놓았던 아이를 풀어서 업고 다시 바다로 뛰어들어 갑니다. 그런데 그 바다로 뛰어들려고 할 때 남아있는 셋째 아들의 눈을 보게 되는데 그 아이의 눈을 보니까 공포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때 그 아버지가 이 셋째 아들을 끌어안고 아빠가 꼭 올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기다리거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는 그 아이를 다시 배 난간에 잘 묶고 둘째 아이 업고 해변가까지 또 헤엄쳐 갑니다. 옆에 보니까 자기 혼자 헤엄쳐 가다가도 지쳐 쓰러지거나 죽은 사람도 있을 정도인데 두 아버지를 해변에 데려다 놓은 아버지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이 아버지가 다시 어, 그 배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이 아버지를 붙잡습니다. 이제는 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제 가면 당신도 죽습니다. 아들 둘을 살렸으니 하나는 어쩔 수 없이 내버려 둬야 합니다. 그때 그 아버지가 대답을 하기를 나는 가야 합니다. 나는 우리 아이에게 다시 오겠다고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그리고는 붙잡는 사람들을 뿌리치고 다시 바다로 뛰어갑니다. 막내 아이는 거의 바다에 빠져들어가는 배에 묶인 채 아버지 목이 터지라고 부릅니다. 아버지가 결국 그 아들에게도 아들에게로 갑니다. 그 아들과 끌어안고 그 아들을 풀어서 그 아들 아버지의 목에 매달리게 합니다. 그러나 더 이상 아버지가 헤엄칠 힘은 없고 그렇게 그 아들과 아버지가 죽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아버지란 존재가 바로 이런 존재입니다. 자기가 헤엄쳐 갈 힘이 없다는 것 알지만 그러나 아들에게로 되돌아가는 사람, 바로 아버지죠. 어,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셨는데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해서 꼭 이와 같습니다. 어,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어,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어, 사도 요한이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셨다고 요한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이 성경에 보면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제자들과 함께 떡과 포도주를 나눈 성찬식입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일을 보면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을까? 어, 제자들의 발을 씻기려 하실 때 제자들이 깜짝 놀랍니다. 선생님이 어떻게 우리의 발을 씻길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베드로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할 수 없다고 발을 내놓지 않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씻지 않으면 너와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러면 온 몸도 씻겨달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 내가 목욕하였으니 발만 씻으면 된다. 그러시면서 계속 이어서 하신 말씀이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도 아셨고, 또 예수님은 그 가룟 유다 때문에 여전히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가 자신을 당신을 팔 것을 아셨으면 가룟 유다에게만 목욕을 하라고 하든지 가룟 유다의 발만 씻겨두든지, 그런데 예수님께서 모든 제자들의 발을 다 씻겨 주셨습니다. 이 성찬식을 제대로 이해가려면 그때 함께 있었던 어, 이, 아, 이 세족식을 이해하려면 그때 함께 있었던 이 세, 성찬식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성찬식을 하는 중에 예수님께서 세족식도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를 자신의 몸과 피라고 하면서 제자들에게 내어주셨지요. 그런데 성찬을 하고 있는 이때가 언제냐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기 직전이었습니다. 이 성찬하고 예수님께서 사로잡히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이 다 도망갈 것 아셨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 십자가 지실 때 그들이 도망가게 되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됩니다. 주님은 그 모든 상황을 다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떡을 떼어 주시면서 너희를 위해 주는 내 몸이라, 너희를 위해 주는 내 피라라고 말씀하시면서 떡과 포도주를 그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제자들이 그것을 먹고 마셨습니다. 그 떡과 포도주는 제자들의 몸에 들어가서 소화가 되었죠. 제자들의 몸과 완전히 하나가 된 겁니다. 이게 무엇을 뜻하냐면 예수님의 살과 피가 제자들과 이제 완전히 하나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성찬입니다. 여러분, 이 성찬을 또 예수님께서 왜 하셨을까? 자기를 버리고 도망가는 제자들, 자기를 부인하는 제자, 그들과 예수님은 이 성찬을 통해서 한 몸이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바꾸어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너희들은 나를 다 버려도, 너희들은 나를 부인해도 나는 너희를 버리지 않겠다. 그게 성찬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한 몸이 되었는데 어떻게 버릴 수가 있겠습니까? 성찬을 받기 전에는 떡과 포도주가 우리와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찬을 받게 되면 그 떡과 포도주 우리 안에서 따로 분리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은 하나가 되었다 이런 뜻이죠. 완전히 하나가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이렇게까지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한 몸으로 다 품고 하나 되어 사랑해 주셨다는 거죠. 너희들은 나를 버리고 너희들은 나를 부인해도 나는 너희를 버리지 않겠다. 주님의 사랑의 증거가 바로 이 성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찬을 할 때마다 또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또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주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내가 비록 주님을 부인하며 살았고 내가 비록 주님에게서 떠나 도망쳐 살았다 할지라도 주님은 나를 버리지도 포기하지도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가게, 알아가게 되면 예수님의 사랑이 이런 거구나, 이런 거구나 알게 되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회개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것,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 중에, 회개 중에, 회개하는 중에 하나님께로 가면 주님은 이미 나를 다 용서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다 깨닫게 됩니다. 성경에도 보면 일만 달란트 빚진 자 나오죠. 탕감받은 이야기가 나오는데 보시면 그 사람이 먼저 임금에게 가서 내가 도무지 이것을 탕감할 능력이 안 되니, 빚 갚을 능력이 안 되니 이걸 좀 탕감해 주십시오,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는 그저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임금이 그를 먼저 부릅니다. 그리고는 너를 보니까 이것 다 갚아갈 능력이 없어 보이는구나. 그러니 내가 너의 모든 부채를 탕감해 주겠다고 먼저 그 마음을 보여주신 겁니다. 우리도 똑같은 겁니다. 우리도 우리의 죄, 우리의 연약함 탕감해 달라고 우리가 먼저 하지 않았는데 하늘 아버지께서 이미 우리 죄를 다 탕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탕자가 아버지께로 돌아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탕자는 이제 아버지의 재산 다 허랑방탕하게 허비하고 나서는 내가 아버지께로 가면 도무지 아들 자격은 없다. 그래서 그저 품꾼의 하나라도 받아달라고 해야 되겠다. 그러면 먹고 살 수는 있지 않겠느냐. 그런 마음으로 아버지에게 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탕자가 아버지에게 가니까 웬일입니까? 아버지는 이미 다 용서했고 그 아들을 종으로 기다린 것이 아니라 여전히 아들로 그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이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말씀해 주시는 성경의 비유 이야기죠. 여러분, 우리의 상황, 우리의 형편, 심지어 아버지를 향하여 우리가 어떠한 마음, 어떠한 행동으로 살아가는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 아버지는 이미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해 주신 겁니다. 세족식도 똑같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그 자리에 가룟 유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는 빼고 다른 제자들의 발 씻겨주신 것이 아니고 다 씻겨주신 겁니다. 그때 이미 그들이 도망가고 부인하고 전이었지만 죄 짓기 전에 이미 다 주님께서 용서하고 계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들이 앞으로 어떤 삶을 살지 다 아셨으면서도 그들의 발을 씻어주신 거죠. 이것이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매 순간마다 나를 그렇게 너는 나를 부인하고 너는 나를 버려도 떠나더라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않겠다, 포기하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사랑의 품으로 계속해서 달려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과 또 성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성찬을 할 때 그 떡을 어떻게 하죠? 어, 먹기 좋게 떡을 이렇게 미리 다 잘라 놓습니다. 그런데 원래 성찬은 떡 한 덩어리로 했습니다. 큰 떡. 어, 이스라엘의 역사와 전통을 생각해보면 아마 이렇게 지금 우리나라 피자처럼 이렇게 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큰 덩어리의 떡을, 한 덩어리의 떡을 그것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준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는 한 떡, 그 떡에서 떼어 먹었다는 것은 성찬에 참여하는 모두가 다 한 몸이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머리이고 다 한 몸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 몸이 되었다는 것의 의미를 잘 알아야 하는데 그것은 이제 너의 죄가 나의 죄가 되었다. 그것이 바로 한 몸의 뜻입니다. 너의 허물이 나의 허물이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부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는데 남편과 아내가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 말은 부부가 주님 안에서 한 몸이 되었기에 남편의 죄가 따로 있고 아내의 죄가 따로 있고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남편의 허물이 내 허물이고 아내의 허물이 내 허물이다. 그게 한 몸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교회를 섬겨가면 한 몸 공동체 이런 표현을 쓰죠. 우리가 예수님을 머리로 한 몸이 된 겁니다. 그 말은 우리 성도들 사이에서도 이제 누가 서로가 서로를 향하여 당신 잘못입니다, 누구 잘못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게 되었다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가 다 함께 성찬에 참여하게 되었다. 그 말은 그 성찬에 참여한 성도들이 서로 이제 그런 고백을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당신의 허물이 내 허물이고 당신의 기쁨이 내 기쁨이고 당신의 자랑이 내 자랑이 되었습니다. 그런 표현이 바로 이 성찬에 참여하는 겁니다. 세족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 예수님 팔 것 아시면서도 왜 다른 제자들의 발까지 다 씻겨주셨냐? 다 한 몸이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너희가 다 한 몸인 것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한 겁니다. 그 말은 가룟 유다가 죄를 지었지만 결국 그것이 다 너희의 죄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세족식에서 이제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주는 것처럼 겸손히 낮은 마음으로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과 함께 함께 그 세족에 참여한 모든 이들이 한 몸이라는 메시지가 거기 들어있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에 보면 마태복음 육 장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다른 성도의 죄, 다른 성도의 허물이 다 나의 죄, 나의 허물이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금요 성령 집회 때 오시면 우리가 열방을 위해서, 나라 위해서, 또 교회의 기도 제목을 갖고 또 성도들을 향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제 마음의 간절한 소망이 그렇게 기도하는 이유도 바로 열방을 향한 기도의 제목이 나의 기도 제목이고 이 나라의 기도 제목이 나의 기도 제목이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기도 제목이 나의 기도 제목으로 하나 되었다는 것을 알고 그 마음 안에 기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내가 와서 열방을 위해서 기도할 때 전혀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내 기도여야 진짜 기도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진정으로 세족식에 참가하고 성찬식에 참가할 뿐만 아니라 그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게 될 때 진짜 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그 말은 십자가를 진정으로 깨닫게 될 때 그 십자가를 통해서 천국 같은 가정도 세워지고 천국 같은 교회도 세워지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저 나 한 사람이 죄 사함 받고 하나님께 사랑받게 되는구나, 이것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십자가 통해서 우리가 한 몸이 되었음을 알게 하시고 주님이 한 몸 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 되게 하는 것, 그게 바로 십자가의 은혜인 것입니다. 월남전이 한창일 때 미국의 어느 가정의 아들이 그 월남전에 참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샌프란시스코 항구에 도착을 했다는 전화가 옵니다. 제대를 했다는 겁니다. 부모님이 그 전화를 받고 너무너무 반가워서 그래, 얼른 집으로 오거라. 그랬더니 그 아들이 그런데 아버지 어머니, 제가 친구 한 사람을 같이 데리고 왔습니다. 부모님들이 어 그러면 더 좋지, 얼른 오거라. 아들이 그런데 먼저 허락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전쟁터에서 부상을 당해서 그 친구가 한쪽 팔, 한쪽 다리를 잃었습니다. 데리고 가도 괜찮을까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는데 부모님이 순간적으로 마음이 철렁하더랍니다. 그러면서 그래, 며칠은 괜찮지 않겠느냐. 아들이 며칠이 아니고요, 그냥 같이 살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대뜸 이야기하기를 아들아, 내 마음은 내가 이해를 하겠다. 그런데 실제로 살아보면 그건 보통 일이 아니란다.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함께 산다는 것이, 특히 가족도 아닌 사람과 함께 계속해서 산다는 것은 지금 생각과 나중에 너무너무 달라지게 될 것이다. 처음에는 동정심으로 그럴 수 있지만 살아가다 보면 짜증도 나고 부담스러울 수도 있게 된단다. 그때는 관계가 더 안 좋아져서 헤어지게 될 거니까 애초에 그런 이들을 나라에서 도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그분은 나라가 길 열어주는 대로 가고, 가게 하고 너는 얼른 오너라. 아들이 알겠습니다. 그리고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도 집으로 오지 않고 며칠 뒤에 군 당국에서 연락이 옵니다. 당신의 아들이 호텔 창문에서 뛰어내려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겁니다. 시신을 확인하고 찾아가라고 하는 것이죠. 부모가 깜짝 놀라서 달려가 보았습니다. 아들인지 확인을 해보니까 그 아들이 팔 하나 다리가 없는 겁니다. 이 아들이 전쟁터에서 사고를 당하고 돌아오는데 이 몸으로 돌아오게 되니까 걱정이 생기는 겁니다.
아버지 어머니이지만 나 같은 처지를 기쁘게 받아줄까? 불편해하진 않을까? 점점 살다가 부담스럽게 여기지는 않을까? 그래서 그런 친구 데리고 왔다고 부모님에게 전화를 해본 겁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자기가 염려하고 생각했던 것처럼 부모님이 이렇게 반응을 하는 겁니다. 아, 내가 지금 가보아야 부모님에게 부담밖에 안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스스로 목숨을 끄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사랑이 제일이라고 여깁니다. 그 말은 사랑을 잃으면 정말 소중한 것 다 잃어버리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사랑하는 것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역시 마찬가지였죠. 십자가 지는 일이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러나 십자가 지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고난이 있었지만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이죠. 주님께서 그 십자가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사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면 좋겠다. 여러분, 고난주간을 잘 보내기를 원합니다. 고난주간 잘 보낸다는 것은 내 가족부터 시작해서 우리 성도들, 내가 만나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한 몸이라고 여기는 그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의 허물이 내 허물이 되고 그의 기쁨이 내 기쁨이 되어 그렇게 사랑하며 사는 겁니다. 여러분, 내 몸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잘 감싸고 돌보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 고난주간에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이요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한 몸으로 뜨겁게 사랑만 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